지금 일 강에서 장애인을 위한 주거 디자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단순히 장애인의 집은 어, 거주하는 공간이 아니라 장애인의 특성, 그리고 장애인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그리고 장애인들이 이 그 하고 싶어 하는 일, 그리고 사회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노후에 우아하게 살 수, 살아가고자 하는 그 품위 있게 어떻게 살아나갈 것인가에 대한 주거 환경 디자인이 되어야 한다고 또 제가 지, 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음, 크리스틴 하, 시각장애인이면서 어, 세계적인 미슐링, 아, 미슐랭 그 요리사인데요. 이분이 시각장애인이면서 어떻게 요리사가 될 수 있었는가에 대한 거는 어, 주거 환경 디자인이 어떻게 구성이 되었는가, 그리고 어, 집뿐만 아니라 이분이 운영하고 있는 레스토랑 두 곳이 어떻게 어, 구조화가 돼 있고, 그 다음에 같이 일하는 분들이 어떻게 지원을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어, 음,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우리가 이, 이런 부분들을 잘 모델, 이제 모델로 삼아서 주거환경 디자인을 도와드려야 되고, 이것이 곧 우리의 노후에 우아하게 살 수 있는 길이 아닐까 해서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어, 오늘은 일 강에 이어서 공간에 대한, 그리고 건강에, 건강을 위한 공, 어, 공간이 어떤 의미에서 달라지는가에 대해서 조금 다른 시각으로 이야기해보고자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 맞춤형 공간, 그리고 건강한 노후맞이를 제 오늘 강의의 결론이자 핵심 포인트로 가지고 왔는데요. 어, 맞춤형 공간, 그리고 건강한 노후맞이, 이게 무슨 뜻일까라고 하실 것 같은데, 맞춤형 공간은 시니어분들이라든지 장애인분들 같은 경우 어, 장애의 특성이라든지 시니어분들의 불편함이 나이 듦에 따라서 생길 수가 있어요. 거기에 맞춰서 어, 장애 특성이라든지 신체 변화에 따라서라든지 아니면 나이 듦에 따라 아니면 그 아버지, 그 다음에 어머니, 그리고 할머니, 이렇게 세대 연령별대로 가지고 있었던 사회적 역할이 달라짐에 따라 공간의 변화도 있어야 된다라고 해서 맞춤형 고-, 나만의 공간이 돼 있어줘야 된다라고 해서, 어, 가지고 와봤고요.
그리고 건강한 노후맞이는 어, 스트레스가 만병의 원천이라는 거 모두 아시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어, 타인의 간섭 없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또 하나는 어, 그 스트레스 해소를 하면서 자기 취미생활도 하고 자기가 해내고 싶은 음, 그 역량을 키우고 싶은 것들도 해나가면서 다른 사람들과 어울려 나, 나가는 여가 생활도 같이 하고 하는 삶을 자, 쉽게 말하면 자기를 잘 가꾸는 삶, 그리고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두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그 시니어분들, 오십 대 이후의 시니어분들 시대적 배경과 사회적 배경을 조금 어, 건들고 가고 싶어서 제가 이 화면을 가지고 왔는데요. 일제시대에서부터 사회, 사업형 현, 시대를 저 이제, 그쵸? 힘들게 살아오셨던 부모님 밑에서 어, 자라, 예, 그, 사, 그러니까 키움을 받으셨던 부모님 세대에서 어, 자라오신 세대가 오십 대 이후에 이제 저희 세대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시니어분들 세대라고 생각이 들어서, 근데 어, 그분들은 이제 부모님들이라든지 사회 문화가 그리고 사회적으로 만들어 놓은 틀, 어, 그리고 획일적인 문화, 그리고 타인과 아, 아, 동일하게 좀 비슷하게 살아와야 된다라는 그 룰 속에 자기를 순응하면서 살아왔던 세대. 그러니까는 말 잘 듣는 아주갈 딸로 살아오셨다가 오십 대 이후로 어, 돌봄과 사회적 어, 지원을 받고 살고 싶은데, 그리고 자기도 이제 뭔가 좀 해내고 싶은데, 어? 어, 이제 부모님도 부양을 해야 되고, 자녀들까지도 부양하게 되는 아이러니한 낀 세대가 돼버렸네? 샌드위치가 돼버린 조금 억울한 부분이 생겨버린 세대가 오십 대 이후의 세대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화면을 가지고 왔고요. 어, 내가 선택하지도 않은 삶이 지금 벌어지고 있네. 장애인분뿐만 아니라 시니어분들까지도 어, 돌봄과 어, 사회적 지원을 필요로 한데 충- 지원이 피- 어, 충분치가 않다면 어, 가족이라든지 그리고 타인의 간섭이 그리고 어, 그 자기가 원치 않는 선택을 해, 어, 강요받아야 되는 삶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거는 조금 아니라라고 생각이 들어, 들었고요. 그리고 그들한테도 계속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줘야 된다라고 해서 가, 음, 저는 말하고 싶, 이제 그게 포인트라고 계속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선택의 자유는 음, 각자만의 고유 영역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존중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서 어, 강조를 하고 싶다라고 해서 제가 표를 그려왔고요. 존중해줄수록 사회적 능력과 그 다음에 성취감 때문에 예, 이분들이 행복도, 성취감을 느낄수록 행복의 빈도도 높아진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성취감의 빈도가 높아질수록 그분의 삶이 어떻게 달라졌는가를 보여주는 사례를 두 분을 모시고 왔어요. 최희정 분은 어, 평범한 주부셨다가 어, 이제 시니어가 돼서 한국 모델, 한, 한복, 저희 고유의 한복이잖아요. 그 모델로 선발되시고 지금은 연극 배우까지도 활동을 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어, 에이미 몰리스는 그 선천적 장애로 태어나서 의사가 타인의 도움 없이는 평생을 살아갈 수 없다라고 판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육상선수로 그리고 모델로 영화배우로, 영화배우면 대단한 거잖아요. 커리어를 쌓고 있는 모델 출신입니다. 어, 그래서 어, 장애가 없다? 그리고 질환이 없다라는 걸로 사전적 의미가 건강인데, 이, 저는 좀 건강을 다르게 생각하는 게 긍정적으로 생활 습관을 가지고 또, 어, 마음을 좋게 긍정적이고 좀 내가 좋은 방향으로 생각, 마음가짐을 갖고 또 사회적 능력까지 포함을 한다면 뭐 행복감을 느낀다든지 일상에서 내가 하는 일에서 아, 이렇게 좋, 그러니까 좋은 감정들 그리고 사람들 간의 좋은 관계, 느슨한 관계를 가지면서 느끼는 뭔가 있잖아요. 그걸 느껴가면서 한다고 하는 게 건강이 아닐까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걸 뒷받침하는 이제 거- 건- 장애인 건강을 위한 공간의 그 실험을 한 어, 데이터가 있는데요. 하버드 대에서 공간에 대한 그 실험을 한 것이 있는데 노인을 대상으로 한 실험이 있었습니다. 타임머신을 타고 또 간 것처럼 노인분들한테 공간 그 이십 년 전 아니 삼십 년 전 그 공 이제 그분들이 살았던 그 전의 세상으로 만들어 줄 테니 이제 자택이라든지 주변 환경이라든지 거주 이제 자기가 살았던 그 풍경으로 만들어 줄 테니 거기서 그러니까 청년 때서처럼 살아라 했더니 살아봤대요. 뭐 그때 당시에 티비, 신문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그리고 취미생활도 그때 했던 것처럼 했, 했는데 불구하고 어, 결과가 이제 연구 기간이 끝나고 나니까 그분들의 살, 그 나이, 신체적 나이랑 뇌 기능이 이십 년 전, 어, 나이대로 어려졌다라는 결과가 나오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어, 이게 어떻게 된 건지는 이제 이, 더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이렇게도 공간이 어떻게 꾸며지느냐에 따라서 삶이, 다, 삶의 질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예죠. 어, 이 사례에 대해서 정확히 자세히 알고 싶으면 유튜브라든지 마음의 시계라는 책을 보시면 확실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책과 유튜브는 주소를 알려드리도 그리고 또 하나 어, 그러니까 이십 년이 어려졌다라고 검색을 해도 유튜브에 나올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제 경험을 얘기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어, 장애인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어, 점점 나이 듦에 따라 불편해지는데 공간이 어떻게 기획이 돼야 되고 어떻게 달라져야 되는가에 대해서 제가 장애인 당사자로서 어, 얘기를 하고 싶은 부분이 조금 있어서 가지고 와봤거든요. 어, 장애는 그리고 불, 어, 이제 어르신이 되면 될수록 불, 신체적으로 변화가 있을수록 불편함은 불편함대로 장애는 또 장애를 발생시키는 거는 아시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나이 듦에 따라서 내가 전에는 이거 이렇지는 않았는데 어, 조금 어, 활동하는데 어려움이 계속 생기네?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런 거에 따라서 불편함을 최소화시킬 수 있고 장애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자기관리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면역력이 약하다든지 또 이제 미숙아로 태어났기 때문에 신체적 구조가 허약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건강관리에 대한 필요한 한 최적의 환경이 필요해서 거기에 맞는 다양한 질환에 노출될 가능성이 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 필요성이 있어서 그렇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제 불편해지는 몸의 상태에 따라서 가구의 배치라든지 그리고 활동량에 따라서 동선의 배치도 달라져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도 그냥 이십 대 때 동선 이제 가구도 배치하고 지금의 가구 배치가 달라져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동선의 배치도 달라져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저도 좀 더 나이 들으면 또 달라지겠죠. 제 공간이. 그리고 낙상사고, 집에서 낙상사고라든지 미끄럼사고, 저도 자주 다쳐요. 밖이든 집에서건. 그래서 거기에 대비하는 안전사고에 대비한 그 이제 미끄럼 방지라든지 아니면은 뭐 침대를 낮은 침대로 바꿔준다든지 아니면 의자인데 바퀴 없는 의자로 바꿔준다든지 그런 사소한 것들로 어, 안전사고 빈도수를 줄여들게끔 이제 다른 공간을 기획을 해주는 방법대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 경험을 조금 가지고 와봤어요. 어, 일 강에서나 아니면 지금 이 강에서 장애인의 공, 거주 공간이 단순한 한, 아, 잠만 자고 일상생활 하는 곳이 아니고 어, 좀 잘 살 수 있도록, 그리고 어, 조금 풍요롭게, 그리고 원하는 바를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잘 살아가고 있는지는 계속 고민하고 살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거 공간에서도 어, 그런 고민이 필요할 것 같아서 어, 삶의 질을 결정하는 공간이 존재니까는 계속 고민을 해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같은 노, 장애인 당사자 혼자 어, 노력만으로는 안 되니까 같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걸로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